응. 급하게 음악이 나와가지고 껐습니다. 한 개에 3,000원. 싸네. 아니? 두 개에 5,000원. 국빵. 응?
사가지고 가나 편육이랑
뭐, 뭐, 뭐 사갈라고?
이게 뭔데?
껍질?
머릿고기도 있고 편육도 있고
배나 식사 좀 하고 가세요. 간단히 해다 받고 있어요.
머릿고기 못 사.
이 껍데기 이런 걸 사다가 해다 푸죠.
껍.
이거는 5천 원, 이거 만 원. 이게 뭐야? 이거 뭐 이거야. 인생 호래비 같아. 털도 한 개도 없고.
이거 머릿고기 사.
어, 맘대로 해. 다, 뭘 먹고 싶으면 사주고.
이거 사서 냉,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조금씩 해다 쓰면 돼요.
5천 원치만 주시면 안 돼?
예?
어, 5천 원이라고.
5천 원치.
5천 원, 이거 5천 원.
그, 이거?
아니, 그거 말고 이거 머릿고기.
머릿고기 5천 원어치 달라고요?
예.
아유, 5천 원어치 조금인데.
껍질 먹지 그래.
아니, 껍질 안 먹어. 껍질 괜찮아.
한 근에 만 원.